데미지 포션 던져가지고 상대를 먼저 죽이면
<laughs> 안돼, 안돼. <laughs> 오, 된다, 된다, 뭐가 된다.
재밌겠네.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이거는 힐링 포션이야.
자, 일단 앉아보세요, 여기. 자, 6자리가 있는데, 야, 회장아.
네.
<laughs> 빨리 와라.
제가 너무 심취해가지고.
<laughs> 자, 앉아서. 자, 이번에는 쿵쿵따입니다, 쿵쿵따.
오, 와.
근데
와.
말도 안 되는 쿵쿵따예요. 그래가지고 말이 되면 안 돼. 막 이상한데 빽빽빽 이랬다가 이상하게 단어가 된다. 이러면 탈락입니다.
아, 그럼 우리가 이의 제기할 수도 있는 거지.
그쵸, 그쵸.
아, 그치, 그치. 너네가 잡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일단 회장 여기 사이에 껴주시고. 자, 6명이 나란히 서서.
아, 테니스장 놔두고 여기서 하는 겁니까?
제가 그냥 여기 있을게요.
아, 안 들어가죠, 한 명?
제가 그냥 여기 있을게요.
낑기자.
낑겨봐요, 낑겨봐.
야, 여기에 둘러싸서 이렇게 동그랗게 하고.
아, 그래야 순서를 아니까.
종원이가 가운데 안에서 동그라미 안에.
카메라 이렇게 하면 되죠.
아, 너네가 순서를 모르나?
우리가 순서를 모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둘러싸자, 둘러싸자.
야, 황색이 옆으로 가.
자기 차례면 점프하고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그 축구할 때 왕따 게임 하는 것처럼.
종원이가 여기 있으면 되잖아.
그죠, 그죠, 그죠. 괜찮은데 그거? 블럭 좀.
됐다, 됐다.
응? 뭐지?
<laughs>
올라오네?
그만해.
자, 시작할게요. 자, 제가 먼저 하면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돕니다. 오른쪽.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예. 자, 누구냐, 누구냐. 아, 누구냐. 윤코딩!
얍!
탈락!
아니, 그게 아니라, 쿵쿵따는 먼저 제시어를 줘야지. 첫 글자를.
아, 그런 거예요?
아, 게임을 못하네, 이분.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안 되니까.
830대.
그렇게 맨 처음에 8 하면 그 다음부터 시작해야지.
아, 제가, 예, 착각을 했네요.
830대 하면 되겠다.
아, 사회자 탈락!
<laughs> 죄송합니다. 자, 눈 좀 올려주세요.
<laughs> 진짜 올려달래.
어디다 올려야 되지?
자, 타임셋 한번 할게요.
마훈이 형 먼저 해.
자, 이제 시작할게요. 자, 그럼 830대로 하겠습니다. 830대. 8로 먼저 하는 거죠.
그럼 네 번.
8. 그렇죠. 8. 제시어 8. 자, 슬기 먼저 하자.
예.
시작!
발슈핑?
핑수 꽥.
꽥딱삑.
띵똥땅.
딱, 띵똑.
똑꾹 꽉!
잠깐만요. 이의제기.
왜요, 왜요, 왜요?
왜?
지금 좀 이상한 단어가 똥꼬를 빡 하는 거 아닙니까?
에? 뭐라고요?
똥꼬 빡!
아니야, 떡국
아.
다시 한번 해보세요. 뭐라고 해요?
다시 한 번. 다시, 다시.
떡국 콱.
똥꼬 팍인데, 똥꼬 팍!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탈락, 탈락.
아니야, 왜, 뭔 소리야, 아니.
탈락, 탈락.
분명히 들렸어요.
아, 이거 똥꼬 팍! 똥꼬.
와, 이거.
너무 어거지네, 이거.
원래 이렇게 야, 형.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지키시고.
이게 비슷하게라도 들리면 안 돼요.
그,
이게 뭐가 비슷해. 귓구녕이 나왔구만.
<laughs> 자,
팍!
이거 잠깐 오케스트라.
이거 투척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게 물방울이 보여가지고. 자, 다음 사람. 자, 독해법, 고! 3, 3.
삼립밥.
잠깐만.
예.
이거. 야, 이거 끝났어.
삼림밥, 삼림밥, 삼림에서 먹는 밥.
맞아.
삼림밥.
삼립밥, 삼립.
아니, 립밥이 3개 있어.
오케이. 세 개의 리폼이 있다.
3, 3립밤.
삼립.
아, 립밥이
게임
3개 립밥이 있다.
안 했어요. 밑밥이라 했어, 밑밥.
립밥은 3개의 밑밥이 있다.
다시, 그럼 다시 해보세요.
3개의 밑밥이 있다.
하나, 자, 조용, 조용, 조용.
어?
들어봅시다, 들어봅시다.
삼립밥.
안 돼, 3립밤이야. 립밤 3개야. 탈락!
오케이. <laughs> 뭐.
아니, 배치 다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왜요?
예, 좀만 이렇게, 네모, 네모. 네모로 쓰시고.
네모로.
좀 싸드릴까요?
자,
고고고고고.
야, 이 끼리 묶여 이거?
그러면은, 초록팀 빼고, 한 명씩 있는 거죠. 자, 이번엔 0입니다. 830 대 0. 자, 정적분!
공이형.
형, 형.
국밥?
어?
어?
밥? 뭐?
뭐라 했어? 잠깐만, 뭐라 했어?
다시.
하고?
헝꾸삐?
아, 바뀌었어, 바뀌었어.
<laughs> 아까 한 거.
이거는 반칙인데?
아까 국밥이었어, 국밥.
바뀌었어, 바뀌었어.
아까.
아까 한 거, 아까 한 거. 다시 해봐.
아니야, 틀렸어, 이미.
자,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헝꾸삐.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국밥이었어.
<laughs>
아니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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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여기 공정한 심사위원단이 있으신데.
나 국밥.
자, 그럼 첫 번째로 들었던 게 뭡니까?
국밥. 헌국밥.
헌국밥.
헌국밥?
헌국밥.
네, 헌국밥.
자, 다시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헝꾸삐.
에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야, 삐 자체가 아니었다니까.
진짜.
아니야, 이거는 인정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땐 자기가 뭐라 그랬는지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아.
아,
아, 이거는 통과, 통과, 통과. 괜찮아요.
진짜 못하는 거야.
이 정도까지 너무 억지였어.
나는 그건 뭐야.
<laughs>
야, 나는 네가 했잖아, 씨.
미안.
자, 그럼 삐부로 갑니다. 삐.
삐, 습, 라.
아이, 어려워.
뭐라고, 뭐라고?
삐, 습, 라.
삐, 슴라?
습, 라.
다시, 라.
라파팝.
어?
라파팝.
라파팝?
아,
노래 가사 아닙니까?
라빠빠, 라빠빠.
라파팜팜.
노래 가사인데요, 라빠빠.
그, FX 노래 아니에요?
라빠빠, 라빠빠, 음악,
나 이렇게 참 나랑
라빠빠, 춤추시다.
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팝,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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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인정한 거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라빠빠, 라빠빠.
이거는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알았어.
빠, 빠.
빠프피.
빠프피.
피뚜빨.
빨?
피투빨?
피뚜빨.
피투빨?
피파울라, 피파.
야, 이거 옛날에 내가 듣던 얘기 아니야?
피투빨이라고 얘기 들었었는데 이거?
그래, 피파 온라인 2 빨을 받는다 라고 해서 탈락!
아, 이거 탈락이다.
탈락!
빨리 딱이다, 씨.
탈락!
저는 그런 거 처음 듣는데요?
탈락이다, 탈락이다.
나 피투빨이야.
탈락! 탈락! 탈락!
<laughs>
새끼 탈락.
저는 그런 거 처음 듣는데요?
아, 피트빨. <laughs>
급파했어야지, 승기야.
하나 잡았어.
아, 1대1대1이다.
자, 이제 마지막 라스트 매치입니다. 여기서 탈락하는 팀이 또 마이너스 1점이에요. 지금 이제 그린 팀이 마이너스 1점, 그리고 블루 팀이 마이너스 1점이죠. 자, 갑니다. 이번에는 830 대, 대.
대다, 대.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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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대온경.
뭐?
운경?
어?
대온경?
문경 사람 이름 같.
대학교에 온 경찰.
와!
아,
줄임말이네, 말 줄였네.
<laughs>
말 줄였네, 말 줄였네, 말 줄였네.
말을 그런 걸 줄이냐.
대온경. 아, 이게 대온경이란 정확한 단어는 없기
없어요.
근데 약간 애매하다.
때문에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대온경.
잠깐만요.
왜요, 왜요?
왜요?
검색하고 있어요, 뭐?
아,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경, 경, 경.
경찹찹.
경찹찹?
찹찹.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차례,
검색했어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경찹찹.
찹색애.
찹 3개? 찹 3개? 레슬링에서 찹 3개를?
와,
참을,
아니, 노 세 개, 색애.
찹색이다! 형, 나 삼립밥이랑 그거랑 같은 거야, 형.
<laughs>
야, 삼림밥은
잘 가.
야, 게임 끝났다.
삼림밥 있고.
게임 끝났다.
잠깐만, 찹. 정확히, 정확히 말씀해주세요. 찹,
색애, 색애.
찹, 색, 에.
애.
알겠습니다. 찹 3개.
세 개가 아니라니까, 세 개.
에?
야,
에, 에.
애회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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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년?
네.
약간 욕하는 것 같은데?
뭐가 좀 기분이 나쁜데?
쓰레기인데?
아니, 내 앞에 글자가 막 여러 개 있어가지고.
에, 회, 일단 연.
없어요, 없어요.
연습 삐.
없어요, 없어요.
연습? 연습?
연습비?
연습비 없어요.
연습빔?
연습을, 삐를 연습한다는 거 아닙니까?
연습생 아닙니까? 연습생? 연습 삐?
아, 없어요, 없어요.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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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연습, 삐삐.
삐 냄통.
삐냄통.
홍내빛.
통내삐. 다 삐부란데?
거꾸로 하면 되네.
삐치치.
아,
야, 너는.
이거 너무, 근데 아까부터 좀 위험하지 않나요?
<laughs>
저 아저씨 약간 수상한데?
자, 이번에 좀 두 배로 빠르게 합니다. 삐집칩.
칫매소.
치매소.
소파연.
스파연.
탈락입니다.
뭐야, 이게. <laughs>
자살. 난 주택.
야, 말 안 되는 쿵쿵따는 맞네. 말이 안 된다, 진짜.
<laughs>
자, 그래서 무슨 팀이죠?
저 레드팀.
빨간 팀이요.
빨간 팀이고. 빨간 팀은 일단 마이너스 1점이죠.
넵.
그러면 지금 세 팀 다 마이너스 1점?
넵.
아, 그러면 마지막 게임.
공평하게 다,
예, 따라오시죠. 자, 마지막 게임은 여러분 뭐 놀라실 거예요. 꽤 신박한 게임이거든요. 자, 올라옵시다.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침대에서 하나요?
자, 모두 침대 위로 올라오세요.
아, 잠깐만.
모두?
근데,
더러운데.
자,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 자, 마지막 게임.
아, 침대였어?
<clears throat>
클레오파트라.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죠.
클레오파트라 뭐야?
자,
저랑 부장님, 그, 회장님이랑 시범.
자, 회장이랑 도깨법.
둘이요?
아니, 집에서 못해.
하필 저요?
자, 둘이.
집에서 못하면 탈락이지.
자, 둘이 한번 보여주세요. 자, 회장님 먼저.
네.
시작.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laughs>
좀 작아지는데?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이러면 제가 패배를 선언하겠습니다, 그냥.
<laughs> 이렇게.
아니, 집에서 못해요, 이거.
자.
집에서 못해요.
야, 난 죽음을 택하겠다.
솔직히 뭐라 하는데?
<laughs>
저도.
야, 이거 어떻게, 옆집에서 뚫린다고.
못하면 탈락이지.
아니면 차라리 저때인 것만 해.
아, 뭐야, 이거.
야, 누가 이상한 소리 내.
놀래라. 놀래라.
왜 앓는 소리를 내.
자, 그럼 저음으로 가는 거 어때요? 저음으로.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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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저음으로 없어요. 고음은 솔직히 듣는 사람이 좀 짜증나더라고, 방금. <laughs> 그러니까 저음으로 갈게요.
야, 가사가 뭐라고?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아, 이것도 어렵다.
안녕, 클레오파트라.
안녕, 세상에서 제일 가는
세상에서 가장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예, 뭐 조금씩 바꿔도 됩니다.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예, 그렇습니다.
아, 개 어렵다.
자, 그럼 저부터 시작할 테니까 이번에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할게요.
아, 아, 제이님 하는 거예요?
제가 스타트를 끊어드릴게요.
그럼 제이님이 지면은 제이님이 벌칙하죠.
알겠습니다.
오케이.
콜, 콜.
그러면 일단 종원이가 가장 크게 해줘. 가장.
어? 한글 어떻게 침?
이거 복붙이요.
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안녕, 그대로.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빨리 해! 쪽팔리니까.
클레오파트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탈락, 탈락.
아이, 뭐야. 저음도 안 돼?
야, 이거
누구 팀이죠?
차라리 저때인 것만이 날 것 같은데.
형대 못 쓰냐?
팀킬을 해, 팀킬을. 아, 힘들어.
안 봤어, 아직.
자, 이게 클레오파트라 좀 상황이 좀 어려우니까 아무래도 예,
싫어서 그래.
안녕, 클레오파트라.
옆에 <laughs> 이게 누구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자, 프로그램 쓰시면 안 됩니다.
슬기니?
아니, 다봉이 형이야.
예?
<laughs> 자, 그거 말고 우리
아, 써줘?
아니.
아무래도 옆집에 좀 피해가면 안 되니까 도레미파 절대음감으로 갑시다.
안녕, 클레오파트라.
와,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 자, 이제 복구해 주시고.
Hello, 클레오파트라.
자, 처음부터 할게요. 자, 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슬기로 갈게요. 자, 시작. 오.
네.
탈락, 탈락, 탈락.
예?
아.
솔.
라, 시,
도.
레.
미.
파!
난 죽음을 택하겠다.
<laughs>
옆집이 무섭다.
아, 없어.
아니, 나 어떻게 하라고, 나.
옆집 무슨.
자, 정적분 탈락!
너 어떻게 하라고.
자, 다음, 이거 한번 더 갑시다.
<clears throat>
오.
네.
약간
미!
이렇게 내 거라고 생각.
쌀!
이거는 목이 긁는데.
아니야. 원래 생목이라서 그런데.
샤핑인데, 이거?
이거 어떻게 합니까? 탈락 아닙니까, 이거?
그럼 한 번 더 할 기회를 줘.
오케이, 한 번 더 기회. 오케이.
비슷해요, 비슷해요.
오케이.
왜 비슷한데? 내랑 비슷했는데?
아, 근데
<laughs> 야, 씨, 뭔데?
아니야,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까랑 똑같잖아, 도랑. <laughs>
야, 한 바퀴 돌았는데 변한 게 없어.
아, 잠깐만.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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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이게 절대되면 똑같아진다니까?
아, 이거 어떡하지?
자, 선배님 탈락입니다. 일단 가시고요.
아, 미치겠네.
아, 배 아파.
아, 목 아파.
야, 너무 높게 잡았어.
<clears throat>
자, 너무 갑자기 높아지지 말자.
<laughs>
조용히, 조용히 높게 잡은 거야, 조용히.
그래, 너 갑자기 높아지면
그래서 내가 나왔잖아.
아, 그리고 원래 높게 잡으면 안 돼.
이렇게 된다니까?
그거, 음계표 맞춰서 해야 돼.
그쵸, 그쵸, 그쵸. 이제는 제대로 해주시고요.
네.
자, 그럼 이제 슬기부터 할까?
네. 도.
레,
미,
솔,
라.
시.
토,
원래
미.
파.
<laughs>
<laughs>
야, 진짜 탈락이야, 탈락이야.
오.
야, 이건 아니잖아. 아, 마지막 기회 중에서
너무 나갔다.
아, 얄짤 없어, 탈락이야.
다시, 다시, 다시.
아까 뭐였지?
파파. 이. 올려. 해봐. 아, 인정, 인정, 인정. 아, 내려갔어. <laughs>
<laughs> 귀엽다.
<laughs> 그 상태로 많이 봐.
끝났어. 됐어요, 됐어요?
패스?
패스요? 인정합니까?
저한테 보시면 안 되죠?
아, 근데 이게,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희 다 같아요.
네. <laughs>
아, 이게 솔직히 좀 누구 한 명 고르기가 좀 애매한 게 다 같아가지고.
아, 좀 걷고 내려갈까요?
<laughs> 조용히 해라. 예, 알겠습니다.
아, 네, 이다운 씨까지는 조금 같아가지고 탈락하겠습니다.
와.
어떡해.
다음 세 사람, 저 이제 빠지고 세 사람.
거꾸로?
빠르게 하세요, 빠르게. 자, 코딩부터 갑시다. 코딩. Let's get it, go!
도, 도,
네.
네? 어?
님 탈락.
네?
세 명이서 하는 거 아니야?
세 명, 세 명, 세 명이서.
아, 님 안 해요?
아, 네, 저 안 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coughs> 자기 목 아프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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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도부터, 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아니야, 너 아니야. <laughs> 너 안 돼. 너 아니야, 탈락이야.
아, 왜요?
아,
<laughs> 오케이, 보너스 결승전.
결승전 한번 하죠.
일단은,
이거 자존심 걸리는데.
자, 그린팀이 이제 벌칙 확정이고, 자, 둘이 자존심 대결. 진짜 우승팀을 가리겠습니다.
예고 출신입니다.
아, 맞네.
오, 예고. 그렇네, 그렇네.
들어오세요.
아, 목 아파.
자, 여기는, 예, 연극부죠.
연극부 출신입니다. 연극부 출신.
연극부 대 예고. 자, 예고부터 합시다. 시작. Let's get it! Drop the beat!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어?
라, 시.
상상은?
도.
<laughs> 통과요?
네, 통과해요.
어,
<laughs>
통과요?
올라왔어, 올라왔어요.
통과요?
예. <laughs>
아, 진짜 얇다.
갑자기 속삭여. 아, 탈락.
아, 아깝다.
최종 승리는 윤코딩과 누구예요, 짝?
울지 마요.
저희요, 저희.
둘이 팀이에요?
네.
뭐야, 그러면,
그래서 자존심 대결이라고요.
그러면 맨 먼저 탈락한 팀이 누구예요?
저 여기요, 그린팀.
아, 이쪽.
두꾸불이랑 온미츠는?
아, 맞네. 여기가 먼저 탈락했다.
그렇네.
1게임, 1게임. 클레오파트라에서 저 팀이 먼저 탈락했어요. 동맹이 팀이.
맞아요. 클레오파트라는 저희가 먼저 탈락했어요.
그래요?
아, 점수 계산 안 해요?
아니. 그거 새로운 게임이니까 최종 패배는 여기 블루팀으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자, 블루팀 패배!
블루팀 아니에요.
패배.
우리 블루팀 아닌데?
아, 진짜.
너네 맞아. 너네 맞아.
빨간색이요.
<laughs>
벌식 모임?
나 오랜만에 가성 질러봤네.
자, 이제 아직 시작 안 했어요. <laughs>
아, 어떻게 무한해.
아,
아, 나 너무 하기 싫어. 아이, 쪽팔려.
아, 창피해.
아이,
아,
너무 올라가네.
아.
못 이겼다 나갑니다.
<laughs> 자, 이제
풀 쓰는데요?
흑역사 추가요.
<laughs>
아, 쪽팔려.
풀 뒤로 쓰는데요?
마지막 MT 노래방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둘이 원래 듀엣을 불러야 되는데 뭐 따로 부르겠다고 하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는 감상합시다. 자, 누가 먼저 부를 거야?
저요.
<laughs> 그래, 불러봐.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이거, 이거,
네, 박자,
박자 마저 쉬고,
마시고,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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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후!
셋, 넷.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 좋아.
자, 이번 다운.
오케이.
1점만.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아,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이거를 끝나는데 이걸 부른.
아, 지금 분위기 좋았는데.
울고 있니?
절레절레.
Tears 다 왔는데.
내가 오랜만이야.
아,
소주 한 잔을 못 불러서 정말로 죄송합니다. 종민이 소스님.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졌으니까 책임져.
예, 알겠습니다.
오르페우스의 음악은 정말 굉장한데? 아름다운 재능의 축복을!
오르페우스의 음악에 축복을!
우리 다.
왜 가만히 있는 거야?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잖아.
손발이 다 깨졌으니까 너 책임져.
너 때문에 수족관이 다 깨졌으니까.
내 손발이 오그라들었으니까 책임져. 씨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자, 여러분, 이제 MT 즐겁게 보내셨습니까?
예.
네, 네, 선장님.
예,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이 밴드 안녕은 TNT요?